안녕하세요. 핵심 주제 육십삼 지역사입니다. 자, 오늘 포인트를 보시면 오늘은 뭐 다 복습하는 시간이에요. 복습하는 시간인데 독도하고 간도는 우리 시험에 잘 나오니까 아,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독도, 우리 땅인데 일본 놈들이 끊임없이 자기 땅이라고 우기죠. 간도는 우리 땅인데 지금 중국으로부터 찾아와야 될 그런 땅입니다. 자, 아무튼 이 독도는 먼저 어, 신라시대 지증왕 때 이사부가 우산국을 복속하면서 그 부속도서인 요 우산국이 울릉도죠. 어, 독도를 같이 복속을 했고, 그 다음에 숙종 때 어부 안용복이 일본으로부터 우리 땅이라고 확인을 받습니다. 그리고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에서 울릉도를 울도군으로 승격을 시키죠. 요거. 그 다음에 간도는 역시 숙종 때 백두산 정계비를 세웠는데 여기에서 이제 강 이름을 두고 문제가 좀 생겨요. 이따 보겠습니다. 그리고 대한제국 시절에 간도관리서로 이범윤을 파견을 했죠. 요 내용을 볼 겁니다. 자, 기본서 이백육십팔 페이지 펴보시고요. 자, 지역사. 먼저 독도는 우리나라의 최동단, 제일 동쪽 끝의 섬입니다. 그래서 신라 지증왕 때 이사부가, 자, 밑줄, 신라 지증왕 때 이사부가 우산국과 부속섬인 독도를 복속시켰다. 우리 영토가 됐습니다. 삼국사기에 나와요. 요게 우리가 어디서 배웠냐면, 자, 옆에 저거 핵심 칠에서 배웠어. 핵심 주제 칠에서 요 내용. 그 다음에 세종실록 지리지에도 우리 영토에 기재가 되어 있고요. 우리의 그 세종실록 지리지. 그 다음에 이제 안용복을 알아야 되는데, 요거는 우리가 어디서 봤냐면 핵심 이십육에서 봤습니다. 요, 요것도 핵심 이십육에 숙종의 업적을 배울 때 요걸 봤어요. 이 안용복은 어부예요. 어부인데, 자, 두 차례 일본으로 갑니다. 그 원인은 뭐냐면 자꾸 일본 어부들이 와가지고 불법 조업을 하는 거예요. 자꾸 독도 근처에 어슬렁 거리면서 지금이나 그때나 아무튼 하는 짓이 똑같은데 이놈들. 그래가지고 어떻게 해요? 일본으로 가가지고, 자, 호키주, 태수, 뭐 에도 막부 이딴 거 알 필요 없어요. 그냥 일본으로 갔어. 일본의 이런 높은 애들한테, 야, 너 니네 왜 자꾸 일본 놈들 우리 불법 고기잡이를 하고 있냐. 그래서 울릉도와 독도에서 일본의 불법 고기잡이에 항의하면서 막부로부터 울릉도와 독도가 조선의 영토임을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습니다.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얘기가 되게 재미있는데 뭐 그, 그딴 건 필요 없고, 그냥 여러분들은 어부, 숙종, 중요한 건 숙종 때라는 거예요. 숙종. 숙종 때 어부 안용복이 일본에 가서 인정을 받고 왔어. 막부로부터 우리 땅이라고. 일본 사료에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대한제국 칙령 사십일 호 이것도 아셔야 됩니다. 요거 울릉도를 울도군으로 승격시키고 울, 울도 군수가 독도를 관할하도록 했어요. 어, 뭐 이런 내용들. 자, 그래서 요것도 우리가 대한제국에서 배웠습니다. 요거는 핵심 사십사에서 배웠네. 핵심 사십사에 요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그런데 일본 놈들이 러일 전쟁 중에 불법으로 독도를 시마네현으로 편입하면서 아직까지 시마네현이라고 어쩌고 헛소리 해대고 있죠. 자, 그래서 요거는 핵심 사십오입니다. 핵심 사십오예요. 요거는. 그래서 여기 있는 내용들을 쭉 주면서 다음 중 이와 관련된 섬은 해놓고 뭐 일 번 제주도, 이 번 뭐 절영도 그런 식으로 삼 번 독도 뭐 이렇게 나옵니다. 사 번 거제도 뭐 이런 식으로. 그럼 우린 독도를 맞출 줄 알아야 돼. 오케이. 그 다음에 간도를 볼게요. 간도. 자, 간도는 만주죠. 만주. 섬이 아닙니다. 간도라 그래서 여러분 잘못하시면 안 돼. 자, 이 제, 여기서는 우리가 백두산 정계비에 대해서 알아야 돼. 백두산 정계비는 만주 지역에 청이 세워진 다음에 청과 조선 사이에 국경선 계속 발생을 해가지고 숙종, 이때도 숙종 때죠. 요거. 요 내용도 우리가 핵심 이십구, 핵심 이십구에서 봤다. 이십구. 자, 경계를 명확하게 하려고 백두산 정계비를 세웠는데 이 정계비에 뭐라고 적혀 있냐면, 자, 위에다 여러분 적으세요. 서, 위, 압록, 압록, 동, 위, 토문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압록강이에요, 압록강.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서쪽의 경계는 압록강을 경계로 하고 동쪽의 경계는 토문강으로 국경으로 삼는다라고 새겨져 있어요. 근데 압록강은 문제가 없는데, 문제가 없는데 이 토문강을 놓고, 토문강을 놓고 요거를 얘네들이, 자, 보세요. 자, 지도를 좀 보면요. 자, 여기 백두산이 있는데 백두산으로부터 강이 세 줄기가 나옵니다. 요, 요쪽 서쪽으로 가는 게 요게 압록강이죠. 그리고 요쪽으로 가는 게 두만강. 그리고 백두산에서 또 하나의 지류가 나오는데 이게 숭화강, 송화강이에요. 근데 이 숭화강의 상류 지역 여기 있죠? 여기를 토문강이라고 불렀습니다. 토문강. 자, 그래서 간, 문제가 되는 간도 지방이 어디냐면 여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 백성들이 막 진짜 이 북, 북쪽인데 여기다 개간을 하고 정말 힘들게 정말 정착해서 살고 있는데 갑자기 청나라 놈들이 야, 여기 우리 땅이잖아, 나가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야, 백두산 정계비에 임마, 어? 동위 토문이라고 적혀 있잖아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서, 서위 압록이라 그래서 이 압록강을 서쪽 경계로 하는 거는 별 문제가 없는데 우리는 뭐라고 주장하냐면, 야, 토문강이, 토문강, 동위 토문이니까 토문강의 동쪽은 우리 땅이잖아. 여기가 국경이라며? 그럼 간도까지 다 포함을 하는 거죠. 이렇게 주장을 하니까 이 청나라 놈들이 어, 혀가 꼬였는지, 야, 토문강은 두만강을 의미하는 거야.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예요. 청나라니까 요, 요, 요 토문강이 두만강이라고 주장하는 애들은 뭐예요? 청나라 애들이 이렇게 주장해요. 두만강이야. 그래서 만약에 두만강을 백두산 정계비의 토문강으로 본다면 지금의 경계가 되는 거죠. 지금의 국경이 되는 거예요. 근데 원래는 어떻게 이 토문강이 여기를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간도도 우리 거라 이거죠. 어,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우리의 주장, 백두산의 토문강은 여기고, 이 청나라 애들은 혀가 꼬여가지고 no, no, 토문강 no, you know 두만강? 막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그래서 이렇게 된 거야. 자, 볼게요. 자, 그래서 천팔백팔십 년에 이미 조선 사람들이 간도를 다 개간하고 정착을 했죠. 근데 청나라 놈들이 만주 개발을 위해서 간도를 자기 땅으로 주장하고 정계비의 토문강을, 자, 밑줄 보세요. 정계비의 토문강을 조선은 송화강 상류, 송화강이라고 주장하고 청나라는 혀가 꼬여가지고 두만강이라고 주장을 하더라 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자, 밑줄 보세요. 대한제국 정부는 이법윤을 간도관리사로 임명을 합니다. 자, 이게 핵심, 요거 핵심 사십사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우리 이미 다 배운 내용이야. 그래서 청나라 공사한테 통고해서 간도의 소유권을 주장하고 간도를 행정구역으로 편입을 시킵니다. 네, 이런 내용까지 있었어. 그랬는데 또 이 일본 놈들이 철도 부설권을 얻으려고 철, 자, 남만주의 철도 부설권을 얻는 대신에 간도를 청의 영토로 인정하는 간도협약을 체결해요. 자, 천구백구 년이면 을사늑약 이후죠. 그러니까 우리는 외교권이 없으니까 이 일본 놈들이 또 여기다 고춧가루 뿌리고 간 거죠. 그죠? 요거, 요 내용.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이 내용을 우리가 봤어요. 여태, 그래서 지금까지 본 게 독도하고 간도죠. 이 다음에 이제 여러 지명들이 나옵니다. 한번 볼게요. 이 다음이 몇 페이지냐면 이백육십구 페이지부터 보시면, 자, 이제 뭐 강화도부터 평양, 뭐 이게 중요한 이제 그 우리 시험에 중요한 지역들이 다 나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다가 그 내용을 요약해서 적어놓고 여러분들한테 이 페이지 수하고 핵심 어디 가면은 이걸 찾을 수 있게 다 이걸 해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요걸 보시고 한번 복습을 하는 기분으로 지역사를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오늘 포인트. 자, 자, 독도. 지증왕 이사부 때 우산국을 복속하면서 독도도 같이 복속이 됐죠. 숙종 때 어부 안용, 안용복이 일본으로부터 인정을 받았어요. 우리 영토라고. 그 다음에 대한제국 칙령 제사십일 호에 울릉도를 울도군으로 승격을 시켰죠. 그 다음에 간도는 백두산 정계비의 토문강에 대한, 토문강의 해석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간, 대한제국 때 간도, 아, 요거 숙종 때예요. 간도 관리사를 대한제국 때 이범윤을 파견했다라는 것까지 알면 됩니다. 자, 그럼 기출문제 풀어보러 가자고요.